깜짝이야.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새벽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제 회사 형에게 제가 원래 자전거가 있었는데 그 자전거를 줬어요. 안 타가지고. 계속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져서 이제 제가 야외 운동을 최대한 안 하고 있거든요. 일단 회사 형한테 줬고, 그래서 이제 지금 4시 넘었는데 이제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맨날 상체만 하다 보니까 이 등 쪽이랑 이쪽에 알이 계속 근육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 3일 동안은 월화수 3일 동안은 스트레칭 하고요. 그 다음에 복근 운동, 그 다음에 스쿼트만 해볼게요. 한번 3일 동안 이게 풀리나 안 풀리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일 이후부터 다시 팔굽혀펴기랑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주말에 턱걸이 다시 하는 걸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일단 CNN을 틀어놨거든요. 근데 일단은 우리나라 뉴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틀어놔야 가장 괜찮을까요? JTBC? MBC? 일단은 YTN으로 그냥 틀어놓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로 전해졌습니다. 하루 수요량이 많을 땐 200만 개 가까이 되는데 50분의 1을 겨우 맞추고 있는 수준입니다. 공장은 한동안 원재료로 쓰고 있던 소독용 에탄올이 부족해 생산에 차질을 빚어왔는데요. 최근 정부가 지침을 바꿔 술을 만드는 데 쓰는 식음용 에탄올도 이 손소독제를 만드는 데 쓸 수 있도록 한시적으로 허용했습니다. 다만 이번엔 내용물을 담을 용기나 펌프 등 부속품들을 수급하는 데 문제를 빚어 일부 어려움을 겪는 거로 전해졌습니다. 공장 측은 기존에 수출하던 물량도 대부분 국내로 돌려 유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코로나19 사태가 한 달간 이어지면서 작업자들이 느끼는 피로감도 적지 않은 거로 전해졌는데요.
저는 진짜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일단 우리나라가 먼저 이렇게 선제적으로 빨리 잡은 다음에 저 모든 물량들을 수출했으면 좋겠어요.
작업자들은 피로가 극에 달한 상황이지만 방역 협상 철회를 위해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네, 지금까지 24시간 돌아가고 있는 마스크 공장 또 손소독제 공장 직접 살펴봤습니다.
와, 업체들도 솔직히 지금 이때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호재인데.
네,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구하지 못해서 애를 태우고 있는데요.
진짜 최대한 빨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정상 공급됐으면 좋겠습니다. 김다연, 박희재 기자였습니다. 두 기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전북도는 도내 대학 휴학생인 전주 거주 26살 여성 A씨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성은 전주에서는 첫 신천지교회 신도 확진 환자이고 전북 도내에서는 7번째 확진 환자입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A씨는 지난달 16일 전주 팔봉동 신천지교회 예배에 참석했고 대구 경북 지역은 방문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니 진짜 신천지 20대 30대 여성분들이 많다는 게 저는 너무 놀라워요. 아니 도대체
대구 지역 육군부대에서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국방부는 육군 54단에서 근무하는 장교 한 명이 코로나19 확진 환자로 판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어쩌다가.
이 장교는 최근 대구 시내를 다녀온 뒤 지난달 25일부터 자가격리해 오다가 의심 증상을 보인 뒤 어젯밤 확진됐습니다. 국방부는 이와 함께 확진 환자와 접촉하거나 국내외 발병 지역에 다녀오는 등의 이유로 예방적 격리 조치된 인원은 9,700여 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이어지면서 검사를 위해 선별 진료소를 찾는 사람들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신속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선별진료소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고양시에 있는 드라이브스루 선별 진료소에 중계차가 나가 있습니다. 신미림 캐스터.
여기 왜 이렇게 아프지?
네, 고양 안심카 선별진료소에 나와 있습니다.
네, 뒤로 보이는 천막이 이제 차로 운전해서 들어가서 선별 진료를 받는 곳이죠?
네, 이렇게 천막들을 이어붙여서 간이 진료소를 만든 건데요. 이곳에서는 일반 진료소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풍이 잘 되도록 사면을 개방해놨기 때문에 이 밀폐된 공간에서의 바이러스 감염조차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검사 방법도 무척이나 간단합니다. 차를 타고 이곳 선별진료소 안으로 들어오면 접수부터 진료, 검체 채취까지 전 과정을 차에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는 코로나19 1번 확진 환자의 주치의가 처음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일반 진료소에서 1시간 걸리던 검사를 6분의 1 수준인 10분 만에 할 수 있는 데다가 진료 과정에서 의료진의 감염 위험성이 낮아지고 검사를 받으러 온 사람들 간의 교차 감염 가능성도 줄일 수 있다는 이 많은 장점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교차 감염 우려 때문에 진료소 방문이 꺼려졌다면 이곳 드라이브스루 진료소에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3월의 첫 주 기온 변화가 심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코로나 외에도 환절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 만큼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양시에서 YTN 신미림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대구 지역 확진자만 3,000명이 넘습니다. 대구 지역에서만 일주일 사이에 6배 넘게 환자가 급증하면서 의료진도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한 사회적 기업이 대구 지역 의료진에게 숙소를 무료로 제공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는 허영철 대표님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대구 지역 상황이 어려운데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지금 의료진에게 숙소를 무료로 제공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저희가 게스트하우스가 3개 있는데요. 그중에 기존 손님들을 한 곳으로 유도를 하고 두 곳의 게스트하우스를 지금 제공을 한 상태고요. 오늘은 지금 현재 의사 선생님, 간호사분들에서 7분 정도가 입실한 상태입니다.
네, 언제부터 운영을 시작하셨나요?
네, 저희가 한 3일 전쯤에 대구시에 제안을 드렸습니다.
네.
의료진 분들이 대구에 오시는데 모텔 같은 숙소 잡기가 조금 너무 불편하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제공 의사를 밝혔고요.
게스트하우스, 대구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의료진들에게 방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총괄하고 계시는 대구시 의사회 쪽에서 고맙다고 연락이 오셔서 의사회하고 협의해서 지금 숙소를 운영을 하고
멋있네요, 진짜.
네, 식사라던가 또 그 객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은 없으십니까?
있습니다. 근데 식사는 일단 의사회가 주위 식당하고 연결해서 드시게 하고 계시고요.
네.
저희는 후원 들어온 간식거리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물품들 지내시는 동안 좀 편하게 지내시라고 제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운영하시는 숙소에 7명의 의료진들이 묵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느 병원에서 진료를 보고 계시나요?
지금 다양하게 배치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의료진들의 정보는 저희가 다 파악하고 있지는 않고요.
예.
각 구에 있는 선별진료소나 그리고 동산병원이나 영남대 경북대병원 쪽에 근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영남대병원이나 동산병원과 숙소가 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까?
네네네. 저희가 게스트하우스가 시내 중심가에 있다 보니까요. 경북대, 영남대, 계명대, 동산병원하고 다 차로 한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가까운 거리에 숙소가 있다 보면 의료진도 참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게스트하우스를 의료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 결정이셨을 것 같습니다.
네네.
특별한 계기가 있었을까요?
저희는 원래 관광사회적 기업으로 청년들 일자리 창출하는 그런 기업이라서요.
예.
정부의 지원도 기존에 많이 받아왔고, 또 코로나가 없어져서 없어져야지만 또 관광이 활성화돼서 저희가 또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서요.
좀 자연스럽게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다가 의료진들이 특히 공중보건의 선생님들이 숙소 구하는 게 어렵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기꺼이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게스트하우스도 아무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까?
네네, 많이 중국에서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는 한국 전체가 관광의 위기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계속해서 드는데요. 저희가 접하는 소식에 따르면 의료진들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혹시 의료진들의 생활 어떻게 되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단 아침 일찍 현장으로 나가시는 것 같고요. 저녁에는 한 10시까지 업무를 진료를 하시고 그쪽에서 샤워 같은 것을 다 하시고 복귀를 하시는 것 같아서 잘 만나 뵙지는 못하고요. 입실할 때 한 번씩 인사를 드리는데 보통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 생각하고 오셨더라고요.
네.
오늘은 청주하고 부산에서 오신 간호사 선생님들 아까 인사를 드릴 기회가 있었는데 숙소 제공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들을 해주셔서 저희가 참 좀 울컥했습니다, 오늘.
예, 오늘 대표님도 사실 힘드신 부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의료진들도 격무에 시달리다 보면 좀 특별히 배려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 신경을 특히 쓰고 계시는지요?
네, 일단 이제 저희도 의료진이 현장을 뛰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스태프들하고도 이제 접촉을 좀 삼가라는 의사회의 지침을 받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안 계시는 동안 저희가 장갑하고 마스크 착용하고 가서 방하고 손잡이 소독하고 그리고 주무신 방 객실 청소해드리고 그리고 후원 물품이 좀 많이 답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들어오셨을 때 좀 간식으로 드실 수 있는 것들을 비치해서 편하게 먹으시라고 편지글도 좀 남겨놓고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들어와서 간식이나 편지를 보게 되면 아무래도 좀 피로가 풀리실 것 같습니다. 사실 방금 얘기해 주신 대로 게스트하우스에 시민들의 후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네. 네네. 지금 한 40군데서 의료진들 드실 간식, 과자류, 과일류, 햇반 이런 것들을 지금 보내주고 계시고요. 또 게스트하우스 이 난방료에 보태라고 5만 원씩, 10만 원씩 후원금 보내주신 돈도 지금 한 100만 원가량 모였습니다.
예, 시민들에게도 참 감사한 일이네요.
네네, 서울, 전라도 전국 각지에서 오신 것 같고요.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저희가 진짜 코로나를 빨리 이겨낼 수 있지 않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혹시 숙소에 머무는 의료진들이나 대표님에게 가장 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의료진 분들도 그렇지만 좀 대구에 확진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 스태프들도 지금 마스크나 소독제 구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이 좀 더 빨리 원활하게 돌아가면 좀 더 저희가 의료진들한테 제공하는 게 좋지 않을까. 또 의료진 선생님들도 병원에서 계속 방호복 입고 마스크 쓰고 오시는데 나와서도 조심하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좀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대구에 계시니까요. 대구 상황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좀 급격하게 대구 상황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네.
몸으로 좀 느끼셨는지요?
네네, 진짜 열흘 전까지만 해도 코로나가 잠잠해질 줄 알았는데, 좀 일단은 다들 충격이 큰 것 같고요. 그래도 시민들께서 많이 협조하셔서 저희가 대구의 가장 중심가 동성로 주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매일 저녁에 나가보면 거의 사람들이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은 공포스러운 마음도 들지만 코로나를 이제 감염을 막기 위한 조처에 시민들이 열심히 참가하고 있는 거다.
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요. 혹시 대구 시민이나 의료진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나 요청하실 만한 것이 있다면 얘기해 주시죠.
네네, 해외에서도 대구 거주자 입국 금지 이런 조처들이 나오고 한데 사실 이 신천지를 제외하면 대구의 확진자 수가 한 200명 정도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대구가 너무 낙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의료진들 타지에서 와주시고 시민들도 노력하니까 좀 빨리 이게 해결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같이 노력하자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힘드신 때 대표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운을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감사의 마음 전하겠습니다. 대표님도 몸 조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대구 지역 의료진에게 무료로 숙소를 제공해주고 계신 허영철 대표님 말씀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우리나라를 방문 또는 경유한 사람의 입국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나라가 계속 늘면서 80곳에 이른다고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외교부는 먼저 오전 9시 10분 기준 입국을 금지하는 나라는 36개국이라고 밝혔습니다. 남태평양 뉴질랜드령 쿡 제도와 중동 지역의 레바논, 또 키르기스탄에 이어 앙골라와 터키가 코로나19 발생지를 방문한 여행객에 대해 입국을 금지하는 국가 명단에 추가됐습니다. 입국을 제한하는 나라는 중국을 포함해 44개국으로 집계됐습니다. 입국 제한 국가는 북마케도니아, 불가리아, 벨라루스, 타지키스탄과 우즈베키스탄, 나이지리아 등에 이어 동남아 라오스와 중미, 온두라스 등이 추가됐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인들에 대한 도를 넘는 격리 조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후베이 이외의 지역에서는 이제 신규 확진자가 하루에 10명 이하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지만 중국은 여전히 불안해하면서 외국에서의 역유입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 베이징 연결합니다. 강성웅 특파원.
네, 베이징입니다.
네, 중국에서 사는 우리 교민들에게 많이 불안할 것 같은데요. 과도한 격리 조치가 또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이 사는 아파트 출입문을 각목으로 폐쇄하는 사례까지 나왔습니다. 후베이성과 인접한 안휘성의 성도인 허페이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아, 진짜.
지난 토요일에 한국에서 입국해서 자택에 귀가한 한 교민의 집을 아파트 주민들이 출입문에 각목을 대고 못으로 박았습니다.
진짜 죽어.
문 밖에는 입주민 단체 사람들이 나와서 교대로 24시간 감시를 하고 있다고 우리 교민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교민들의 항의로 각목은 어제 밤쯤에 제거됐다고 합니다. 최근 한국에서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다 보니까 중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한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을 14일 동안 자택에 격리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 달 이상 경제활동을 중단하는 희생을 치러가면서 코로나19를 진정시켰기 때문에 이런 격리 요구를 이해하는 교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출입문을 봉인하는 것을 넘어서 각목을 대고 못을 박는 등의 지나친 조치를 하고 있어서 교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주중 한국대사관과 각 지역 총영사관에서도 각 지방 정부들을 상대로 협의를 하고 설득을 하고 항의를 하면서 개선을 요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쉽게 해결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방역을 방해한 사람에게 사형이 선고되는 일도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오늘 중국에서 보도된 것을 보면요. 도로를 통제하던 공무원을 숨지게 한 20대 남성이 1심에서 사형을 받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피고인 24살 마모 씨는 지난달 6일에 윈난성 훙허주의 한 마을에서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바리케이드를 치고 도로를 통제하던 공무원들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 마 씨가 소형 버스를 타고 가다가 바리케이드를 무단으로 치웠고 이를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서 제지를 하던 공무원 2명이 목숨을 잃은 겁니다. 현지 중국 법원은 전염병 예방 통제 질서를 무시하고 고의로 사람을 숨지게 한 혐의로 마 씨에 대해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몇 분 했지? 17분밖에 안 했네.
또 우한에 갔다 온 사실을 숨겨서 주변 사람들이 무더기로 격리 조치되도록 한 남성에게는 전염병 방역 방해 혐의가 적용돼서 징역 10개월이 선고되게 됐습니다. 중국 산둥성 청우현에 사는 첸모 씨인데요. 지난 1월 초에 우한에 갔다 온 뒤에 의심 증세가 나타났는데도 이를 숨기고 일반 병실에 입원했다가 의료진을 포함해서 37명이 격리 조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현지 중국 경찰은 지난달 8일에 완치돼서 퇴원을 한 첸 씨를 전염병 방역 방해죄로 기소를 했고 현지 중국 법원은 방역 기간 중에도 온라인으로 재판을 열어서 징역 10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
중동 지역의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1,000명을 넘어선 가운데 이란에서는 사망자만 54명에 이릅니다. 이란은 특히 급속한 확산에 대처하기 위해서 민병대 또 의료진이 집집마다 일일이 방문해 의심 환자들을 찾아내는 특단의 조치에 나섭니다. 이동우 기자입니다.
이란을 비롯한 중동 각국의 코로나19 확진자는 10개국에 걸쳐 전날보다 400여 명 증가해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달 28일 509명을 기록한 지 이틀 만에 두 배로 증가한 것입니다. 바레인, 이라크, 레바논 등에서 추가된 감염자는 모두 최근 이란에 다녀온 이력이 확인됐습니다. 중동 지역의 진원지 이란의 감염자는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보건부는 1일 코로나19 확진자가 전날보다 385명 늘어 모두 978명이 됐고 11명이 더 숨져 사망자는 54명이라고 밝혔습니다.
بیشترین مواردی که در روزهای اخیر مراجعه و موارد مشکوک بستری می‌شوند و البته در گزارش‌های آزمایشگاهی داریم متعلق به شهر تهران هست و استان تهران.
중동에서 사망자가 나온 곳은 이란뿐이고 중국을 제외하고 코로나19 환자의 사망자 수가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이란에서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는 것은 세계보건기구와 중국에서 검사 키트 수만 개가 도착해 본격적으로 코로나19 감염을 검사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란 정부는 코로나19의 급속한 확산에 대처하기 위해 민병대와 의료진으로 구성된 30만 팀이 집집마다 일일이 방문해 의심 환자를 찾아내는 특단의 조치에 나섭니다.
아, 더워.
이란 정부는 직접 찾아낸 의심 환자는 신속히 지역 지정 의료시설로 이송된다면서 코로나19 환자를 능동적으로 찾아내 퇴치하려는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YTN 이동호입니다.
일본 정부가 가장 많은 감염자가 나온 홋카이도 지역에 정부 차원에서 마스크를 구입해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일본 전역에서 마스크 부족 사태가 이어지면서 감염 확산이 심각한 지역에 우선 조치를 취하기로 한 겁니다. 일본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이경아 특파원.
네, 도쿄입니다.
일본에서는 요즘 마스크뿐 아니라 화장지까지 품절 사태를 빚고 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런 겁니까?
아, 후, 더워.
네, 시중에 화장지로 마스크를 만든다거나 또는 중국에서 그 수입이 끊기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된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100개 안 한 것 같은데, 그죠?
이런 내용의 가짜뉴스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스쿼트 100개 안 한 것 같아.
이 때문에 지난 주말 상점가마다 생필품을 미리 사두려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때 아닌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 건데요. 홋카이도 도정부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감염 예방에 필요한 마스크 등을 확보하지 못했다면서 중앙정부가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홋카이도 내 감염자 수는 현재 72명으로 일본 내에서 환